붓다와 담마와 승가는 진실로 존경할 가치가 있으니 마땅히 으뜸가는 애경을 올립니다. 저의 이 같은 애경 공덕에 의해서 일체의 장애가 소멸되어지고 성취의 힘 있어지이다. 중생마다 연꽃이 피어나고 우담바라 피어나는 정토 되리라. 거룩하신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부처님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청정한 승가에 귀의합니다. 개경계 위없이 심이 깊은 미묘법이여 백천만겁 지난들 어찌 만나리. 내가 이제 보고 듣고 받아들이니 부처님의 진실한 뜻 알아지다. 개법장기는 오마라나 말하다 오마라나 말하다 오마라나 말하다. 시작 없는 옛날부터 내가 지은 모든 악업 탐진치로 말미암아 미혹으로 생기었고 몸과 입과 생각 따라 무명으로 지었기에 부처님께 진심으로 지금 참회하옵니다. 나무 청정법신 비로자나불 나무 원만보신 노사나불 나무 천백억 화신 석가모니불 나무 당내화생미륵 존불 나무 시방삼세 일체 제불 나무 시방삼세 일체 존법 나무 시방삼세 일체 제존보살마하살 나무 시방삼세 일체 현성승 나무 시방삼세 일체 호법선생중 나무 시방삼세 일체 연기등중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나무 마하반야바라밀 저희들이 지극한 마음 다해 시방제불보살님께 귀의하오며 넓고 큰 원을 바라오며 이제 대방광불화엄경 보현행원품을 지송하옵니다. 바라옵건대 저희 조국 대한민국이 평화 통일 이루었고 만세무공 만만세하여지다. 우리 교회와 일체 중생들이 모두 다 맑고 밝은 큰 마음을 발하여 원만한 덕성과 뛰어난 재질을 남김없이 발휘하여지다. 저희들의 역대 선망조상님들과 의롭게 살다 가신 선열들과 태란습화 육도광래 사생칠취 삼도팔란 사은삼류일체무진 제불자 등 강렬히 열명 영가들이 모두가 윤회의 고통에서 벗어나 극락세계에 왕생하여 지오며 이 대방광불화엄경 보현행원품을 보거나 듣는 자 모두가 보리심을 발휘하여 각기의 집안과 나라와 우주 법계를 위하여 빛나는 큰 뜻이 원만히 이루어지길 발원하고 일체 중생 모두 함께 성불하기를 서원하며 대방광불화엄경 보현행원품 지심제청 지심제수. 선남자야 어떻게 하는 것이 청견법륜인가? 온 법계 허공계 시방 삼세일체 세계의 티끌 하나하나마다 이루다 말할 수 없이 많은 부처님의 광대한 세계가 있고 그 낱낱의 세계에는 잠깐 사이에 이루다 말할 수 없이 많은 부처님이 등정각을 이루시나니 보살대중들이 부처님들을 애워싸고 모시고 있느니라. 그때 내가 몸과 말과 뜻으로 가지가지 방편을 지어 부처님께 설법 주시기를 은근히 권청하는 것이니라. 이와 같이 하여 허공계가 다하고 중생계가 다하고 중생의 업이 다하고 중생의 번뇌가 다할지라도 모든 부처님께 항상 정법을 설하여 주시기를 청함은 다함이 없느니라. 그리고 염념이 계속 정법하여 끊임이 없건만 몸과 말과 뜻에는 지치거나 싫어함이 조금도 없느니라. 선남자야, 어떻게 하는 것이 청불주세인가? 온법계 허공계 시방삼세 일체세계에 계신 수많은 부처님들께서 열반에 들고자 하실 때나 보살성문 연각 유황무학 등의 모든 선지식들에게 열반에 들지 말고 일체세계에 티끌 수만큼 많은 겁 동안 세상에 머무르시어 일체 중생을 이롭게 하여 주소서 하고 권청을 하는 것이니라. 이와 같이 하여 허공계가 다하고 중생계가 다하고 중생의 업이 다하고 중생의 번뇌가 다할지라도 나의 권청은 다함이 없느니라. 그리고 염념이 계속 권청하여 끊임이 없건만 몸과 말과 뜻에는 지치거나 싫어함이 조금도 없느니라. 선남자야, 어떻게 하는 것이 상수불악인가? 이 사바세계의 비로자나불께서는 처음 발심한 때부터 물러남 없이 정진을 하고 무수의 많은 몸과 목숨으로 보시를 하셨나니 가죽을 벗겨 종이를 삼고 뼈를 쪼개어 붓을 삼고 피를 뽑아 먹물을 삼아 쓰신 경전이 수미산 높이만큼이나 되었느니라. 이처럼 법을 소중히 여겨 몸과 목숨을 아끼지 않으셨거늘 하물며 왕이나 도시 시골 동산 따위의 모든 소유물을 보시하거나 어렵고 힘든 고행을 한 일이야. 또한 보리수 아래에서 정각을 이루셨던 일이며 여러 가지 신통을 보이고 가지가지 변화를 일으켰던 일이며 여러 가지 몸을 나타내어 온갖 대중에 모인 곳에 계시되 모든 보살대중에 모인 도량이나 천년성왕 소왕과 그 권속들이 모인 도량이나 잘제니 바라문 장자거사들의 모인 도량이나 천령 등의 팔부신중과 인비인들이 모인 도량에서 원만한 음성을 천둥소리처럼 울리게 하여 각자의 좋아하고 바라는 바를 따라 중생을 성숙하게 하셨던 일이며 마침내 열반의 드심을 나타내어 보이셨던 일 등을 내가 모두 따라서 배우는 것이니라. 나아가 지금의 세존이신 비로자나 붉게 하는 것처럼 온법계 허공계 시방삼세 일체세계의 티끌수만큼 많은 모든 부처님께도 이와 같이 하여 염념이 따라서 배우는 것이니라. 이와 같이 하여 공계가 다하고 중생계가 다하고 중생의 업이 다하고 중생의 번뇌가 다할지라도 나의 부처님을 따라 배움은 다함이 없느니라. 그리고 염념이 따라서 배워 끊임이 없건만 몸과 말과 뜻에는 지치거나 싫어함이 조금도 없느니라. 선남자야, 어떻게 하는 것이 항순중생인가? 온법계 허공계 시방세계의 중생들에게는 여러 가지 차별이 있나니 난생이나 태생이나 습생이나 화생을 한 중생들은 땅과 물과 불과 바람을 의지하여 살기도 하고 허공을 의지하여 살기도 하고 불과 나무를 의지하여 살기도 하느니라. 이러한 갖가지 생류들은 여러 가지 몸과 여러 가지 형상과 여러 가지 생김새와 여러 가지 수명을 가지고 있고 다양한 종족과 다양한 이름과 다양한 성질과 다양한 소견과 다양한 욕망과 다양한 뜻을 가지고 있으며 여러 가지 위의와 여러 가지 의복과 여러 가지 음식으로 살아가느니라. 여러 시골 마을과 도시의 큰 집에 사는 이들이여 졸룡발부신중과 인비인들이며 발 없는 것, 두 발 가진 것, 네 발 가진 것, 여러 발 가진 것들이며 형체 있는 것, 형체 없는 것, 생각이 있는 것, 생각이 없는 것, 생각이 있는 것도 아니요 없는 것도 아닌 것 등을 내가 다 수순하여 섬기고 공양하기를 부모님 섬기듯이 하고 스승하라 한 부처님과 다름없이 받드느니라. 병든 이에게는 의원이 되고 길 잃은 이에게는 바른 길잡이가 되고 어두운 밤에는 광명이 되고 가난한 이에게는 재물을 얻을 수 있게 하느니라.
이와 같이 보살은 일체 중생을 평등하게 보고 이롭게 하나니 무슨 까닭인가. 보살이 중생을 수순하면 부처님을 수순하여 받드는 것이 되고, 중생을 존중하여 받들면 부처님을 존중하여 받드는 것이 되며, 중생을 기쁘게 하면 모든 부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 되기 때문이니라. 왜냐하면 부처님은 대비심을 바탕으로 삼고 있기 때문이니 중생으로 인하여 대비심을 일으키고 대비심으로 인하여 보리심을 바라고 보리심으로 인하여 정각을 이루시느니라. 마치 넓은 벌판 모래밭에 서 있는 큰 나무의 뿌리가 물을 만나면 가지와 잎과 꽃과 열매가 모두 무성해지듯이 생사광야의 보리수와 또한 이러하느니라. 일체 중생은 보리수와 뿌리가 되고 부처님과 보살들은 꽃과 열매가 되나니, 나 대자비의 물로 뿌리인 중생을 이롭게 하면 곧바로 불보살들의 지혜 꽃과 열매가 성숙하게 되느니라. 어찌하여 그런가. 만일 보살들이 대자비의 물로 중생들을 이롭게 하면 능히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성취하게 되나니, 보리는 중생에게 속한 것이요 중생이 없으면 보살은 끝내 무상정각을 이루지 못하기 때문이니라. 선남자여, 그대는 이 이치를 분명히 알아야 하나니 중생들에게 마음을 평등하게 가지면 능히 원만한 대자비를 성취하고 대비심으로 중생들을 수순하면 부처님께 올리는 공양도 능히 성취하게 되느니라. 보살은 이와 같이 중생을 수순하나니 허공계가 다하고 중생계가 다하고 중생의 업이 다하고 중생의 번뇌가 다할지라도 나의 중생 수순은 다함이 없느니라. 그리고 염염이 계속 수순하여 끊임없이 없건만 몸과 말과 뜻에는 재채거나 싫어함이 조금도 없느니라. 선남자야, 어떻게 하는 것이 복의 회향인가? 처음에 해경제불에서부터 항순중생까지의 모든 공덕을 온법계와 허공계의 일체 중생에게 남김없이 회향하여 중생들로 하여금 항상 안락하고 병고가 없기를 원하며 행하고자 하는 악법은 하나도 이루지 않고 선업은 모두 빨리 이루어지며 사막도 등의 나쁜 갈래로 가는 문은 모두 닫히고 인간이나 천상이나 열반에 이르는 바른 길만 활짝 열리며 중생들이 짓고 쌓은 악업 때문에 받게 되는 지극히 무겁고 괴로운 과보들을 내가 대신하여 받으며 그 중생들이 다 해탈을 얻고 마침내는 무상보리를 성취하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보살은 이와 같이 회향하나니 허공계가 다하고 중생계가 다하고 중생의 업이 다하고 중생의 번뇌가 다할지라도 나의 이 회향은 다함이 없느니라. 그리고 염염히 계속 회향하여 끊임이 없건만 몸과 말과 뜻에는 지치거나 싫어함이 조금도 없느니라. 선남자야, 이것이 보살마하살을 십종대원을 구족하고 원만하게 함이니라. 만일 모든 보살이 대원을 따라 나아가면 능히 일체 중생을 성숙시키고 능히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에 이르게 되고 능히 보현보살의 수행과 원력의 바다를 가득 채우게 되느니라. 그러므로 선남자야, 그대는 다음의 이치를 분명히 알아야 한단만이 어떤 선남자 선여인이 시방에 가득하게가 한량이 없고 끝이 없고 이루다 말할 수 없이 많은 국토의 가장 좋은 칠보와 천상인간 세계에서 가장 훌륭하고 편안하고 즐거운 것들로 일체 세계의 중생들에게 보시를 하고 일체 세계의 불보살들에게 공양하기를 모든 국토의 티끌 수만큼이나 많은 것 동안 끊임없이 계속하여 얻게 되는 공덕과 어떤 이가 어떤가는 이 십종대원을 한 번 들은 공덕과 비교할 하면 앞에 공덕은 뒤에 공덕의 백분의 일에도 미치지 못하고 천분의 일에도 미치지 못하고 백분의 일에도 미치지 못하느니라. 또 어떤 이가 깊은 신심으로 이십종 대원을 수지하여 독송하거나 사극의 하나만이라도 사경하게 되면 오무간 지옥에 떨어질 죄업이라도 이내 소멸되고 이 세간에서 받는 몸과 마음의 병이나 가지가지 괴로움이 소멸되며 일체 세계에 티끌 수만큼 많은 악업들이 모두 소멸되느니라. 그리고 온갖 마군과 야차와 나찰과 구반다 등 피를 빨아 마시고 살을 먹는 몹쓸 귀신들이 멀리 떠나가거나 발심을 하여 가까이에 있으면서 늘 수호하느니라. 그러므로 이십종 대원을 외우는 사람은 어떠한 세간을 다니더라도 공중의 달이 구름 밖으로 나온 것과 같아서 세상살이에서 조그만한 장애도 없을 뿐더러 불보살님이 모두 칭찬하고 천인과 인간들이 다 예경하며 일체 중생이 두루 공양하느니라. 이 선남자는 훌륭한 사람의 몸을 얻어 보현보살의 공덕을 원만히 갖추고 오래지 않아 보현보살과 같은 미묘한 몸을 성취하여 서른두 가지 대장부상을 갖추게 되며 천상이나 인간 세상에 나면 항상 가장 좋은 가문에 태어나며 나쁜 세상들을 없애고 나쁜 친구들을 멀리 떠나며 모든 외도를 항복받고 온갖 번뇌를 모두 해탈함이 큰 사자가 무짐승들을 굴복시키듯이 하며 모든 중생의 공양을 받게 되느니라.
하다 보니까 좀 캄캄해졌어요. 그래서 글씨가 잘 안 보여요. 이렇게 실외에서 은행나무 밑에서 이렇게 좀 시원하게 하다 보니까 너무 캄캄해졌어요. 제가 오늘 어디 좀 갔다 와서 좀 늦게 시작을 했더니 캄캄해졌어요. 글씨가 안 보이니까 오늘은 이렇게 그냥 회향하고 내일 다시 계속해서 염송하겠습니다. 네, 편안한 밤 되세요.